안녕하세요. 알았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1월 18일 장 마감하고 제가 이제 시장에 대해서 잠깐 돌아보면서 종목들을 보겠습니다. 자, 일단은 코스피 쪽은 가지 말자고. 자, 물론 코스피 종목 중에 효자 종목도 있지만 일단 코스닥의 인버스 차트야. 이 인버스 차트에서 우리가 느껴야 되는 것은 상당히 공포스러운 구간이야. 사실 여기가 이렇게 해서 추세를 올라탔다고 해서 멈추는 게 아니라 계속 갈 수도 있는 거거든. 자, 일단은 5선에 바짝 올려놓고 있는 거야. 이 부분은 뭘 의미하냐면은 시장보다 약한 놈에 있으면 지금 유탄을 무지하게 맞는다는 얘기지. 그렇기 때문에 시장보다 센 놈을 언제 어떻게 공략하느냐야. 결국은 여러분들이 주식투자에 성공하시려면 여러분들만의 작전을 세우셔야 되는 거야. 자, 내가 보는 작전이야. 5선 딱 섰어. 인버스 차트가 5선이 섰다는 것은 안 좋은 거잖아. 자, 코스닥의 종합의 200분봉의 envelope 차트인데, 자, 문제는 여기에 이제 답이 있는데 지수는 이게 분명히 꺾여 들어가고 내려가는 공간이란 말이지. 자, 그런데 이제 이격도 생기기 시작한 거야. 자, 1차 파동에서 들어 올리고 2차까지는 한 번 더 남았어. 조금. 자, 그렇다면 죄송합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해 보셔야 될 게 주식이 말이야 이렇게 뭐 지수지. 지수나 종목이나 똑같아. 차트는 이렇게 지하실 들어왔다 올라갔다 바로 패대기가 나잖아. 이때가 이제 선택에 딱 기로에 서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살 종목은 이미 정해져 있는 거야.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뭐 수익이 많이 나는 분들을 고수라고 생각하실지 모르겠지만 제가 바라볼 때는 본인의 종목들, 본인의 바스켓이 짱짱한 분들이 계시거든. 고액 투자자 같은 경우는 굳이 뭐 이렇게 막 매일 이렇게 하실 필요도 없고 말이야. 그렇게 되는 거야. 자, 그래서 자, 얘는 바닥 구간이고 얘는 위인 거야. 그러니까 시장이 어수선하고 정신이 없고 거의 대부분이 자빠져. 자, 제가 방송드렸던 티라유텍을 봤을 때 제가 싸다라고 이렇게 추천드리는 자리에서 10에서 20% 정도는 거의 다 나오는 것 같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잘 판단하셔서 그 정도 수익만 거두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 이유는 본인의 몫인 거야. 자, 안 그러면 조직원이 돼야 돼. 자, 티라유텍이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야. 티라유텍의 차트를 보면 결국은 아침에 연락에 땡긴 거야. 아침에 120분 봉 그냥 쫙 땡겨놨다가 여기서 이렇게 주면서 일단 120분 봉의 5선 위에 있어. 이게
장후 시간외 거래가 종료됐습니다.
내가 이런 종목들을 추천드릴 때 급등이 자주 나오는 이유가 뭐냐면은 내가 수급을 알잖아. 내가 전에 매매를 했던 종목이기도 하고 내가 아는 종목이란 말이지. 자, 평상시 거래량 예전 보면 막 10,000주, 2만주, 3만주 이렇게 됐을 거야. 결국은 털고 나가려면 끝날 수가 없는 거야. 털었는지 안 털었는지 모르겠지만 일단은 120분 봉의 5선 위에 있는 거고. 자, 변칙을 쓰는 건 뭐냐면은 보통 보면은 변칙을 안 쓰는 경우에는 걸려줄 때 걸려주거든. 지금 올라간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올라갔다가 밑으로 올 때 여기까지 빠졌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결국은 라인은 요런 정도 공간에서 지켜보셔야 되는 거지. 자, 이렇게 마무리 짓도록 할게. 내가 이 티라유텍을 설명한 건 다른 것 때문에 그런 게 아니고 이렇게 하도 구리구리해서 이제 탐방 게임주들도 오고 여기 로봇주들도 몰려 있어서 뜩 봤는데 로보티즈는 외로 내가 24,000, 5,000원 얘기했을 때가 28,000원인가 이 시절인데 뚫고 내려와 버렸고, 자, 여기서 갑자기 티라유텍이 튀기 때문에 그랬던 거야. 그래갖고 내가 잽싸게 코윈테크를 딱 본 거지. 아, 이런 젠장. 티라유텍 올라가는 중에 얘는 계속 빠진 거야. 갑자기 뚜껑이 딱 날아간 거지. 그래서 여기를 보면 휴니드란 종목 남고 디지텍이란 종목 남고 했는데 이렇게 보면 코윈테크는 그냥 날려버린 거야. 짜증나니까. 내가 날리고 난 다음에 더 아래로 왔고, 프로이천은 아주 조그만 수량 갖고 장난쳐서 10만원 남겼어. 아까 방송 오전 방송 끝나고 나서. 자, 모비릭스는 매수를 한 거야 내가. 자, 모비릭스는 일부를 로스 컷 때린 것도 있고 일부는 산 것도 있어. 그러니까 결국은 던져놓고 밑에서 샀단 얘기야. 롤링을 한 거고 그 와중에 구간 테스팅도 한 거야. 왜냐하면 나 얘 탈출해야 되거든. <laughs> 모비릭스 방송편은 다음 방송에서 내가 따로 할 거야. 아이, 짜증나잖아. 두들겨 패도 한도가 있는 거지. 남긴 남았어. 그래서 코윈테크를 손절을 한 거야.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이 모든 주식들을 생각할 때 고수고 하수고 난 그런 걸 몰라. 똑같은 거거든. 근데 본인이 판단을 해야 될 때 난 이 판단을 택한 거야. 근데 여기서 아니야, 티라유텍이 갔으니까 얘도 다음에 갈 거야 라고 기다려서 더 잘 될 수도 있고, 그건 몰라, 미래는. 하지만 난 현재 내가 결정해야 될 부분을 결정을 하면 바로 실행을 해. 여러분들도 꼭 그러셔야 돼. 트레이딩을 할 경우에는 금액이 얼마나 남으면 팔겠다 했을 땐 무조건 파시는 거고, 이렇게 돼야 된다는 얘기야. 자, 본격적으로 쭉 들어가 보도록 할게. 티라유텍, 코윈테크 마쳤고, 자, 디케이티는 일목균형표 상에 일봉인데 기준선이란 데 걸쳐져 있고 추세가 빠지고 있어. 자, 기준선에 붙어있는 기념으로 조금 나는 매수를 해봤어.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시장이 여의치 않아서 급격하게 빠진다 해도 요런 미래 파동을 거칠 공산이 많은 주식이야. 왜냐하면 지금 현재 모양이 그걸 드러내주고 있잖아. 바꿔 얘기하면 오랫동안 이 부분에서 바닥이 탄탄하게 왔고, 위로 올라간 건 신경 쓰지 말자고. 그리고 난 다음에 어쨌든 간에 시장도 안 좋아졌는데 올라가 있는 거 맞잖아. 그러니까 바꿔 얘기하면 이런 부분을 놓고 이제 뭐 세력이 세다, 아니면 수급이 튼튼하다, 아니면 뭐 좀 얌전하다 비교적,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지. 아이, 죄송합니다. 지랄 맞은 주식은 엄청 지랄 맞습니다. 자, 이건 통과. <laughs> 이거 자, 네이버도 통과. 카카오. 자, 카카오에서 멈춘 것은 카카오의 주주야. 손실 구간이고. 자, 일단 성격을 딱 보면 200분봉에 120선은 무조건 짱돌이야. 그러면 한 단계를 낮춰봐야 돼. 올라갈 때랑 거꾸로 순서야. 얘는 60선만 붙들고 늘어져야 되는 거야. 어떻게 되는지. 자, 이 부분에서 중요한 게 뭐냐면 똑같이 한 방을 더 먹을 수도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한 방 더 먹으면 매수하셔도 된다는 얘기지. 나는 들어간 거고, 어차피 주린이 분들, 그 직장인들 분들께서 10만 원 아끼셔서 이거 한 주 사시는 게 나을 수도 있는 거야. 저점도 저점이고, 아, 얘도 탈출해야 돼. 한 방 더 맞기만 바라고 있는 거야. 주식 보유한 채로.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마무리를 짓도록 할게. 공간이 있잖아, 여기. 자, 원방테크 13,650원 내가 아까 오전 방송에서 말씀드렸는데, 자, 이거 취소야. 이제 캔슬 난 거야. 왜냐하면 13,450원을 오늘 찍었다 그래서 그런 게 아니라 첫 단추 끼셨으면 됐어. 그 다음 단추는 기다리셨다가 꼭 추세에서 하자고. 응? 여기서. 응? 이거 차트 무시하고. 내가 이걸 방송에서 13,650원에 말씀을 드렸었거든. 딱 그 종가는 거기에 끝났어. 비싼 가격 절대 아니야. 얘가 공모가에서 무증 1대2 했다고 치더라도 원가가 18,000원인데 전부 손해 구간이거든. 회사 내용이 나쁘지 않아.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전지, 바이오, 뭐 미세공정 이렇게 쫙 돼 있어. 대주주 지분 또한 적지 않아. 자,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바라보시고 길게 투자하시는 분들은, 자, 오래되지 않으신 분들은 요 부분에서 200분봉에서 120선 헤딩한 부분을 얘가 한번 거래를 뚫고 올라타는 순간에, 그리고 나서 안 빠지면 못 사는 거야. 살 기회를 줄 때는 아무튼 엄청 구리구리한 구간이야. 그래도 한번 더 지켜보자고. 왜? 내가 원한 가격에서 일부 선취를 했으면 그 다음에 시간을 두면서 이걸 관망하면서 추세를 보면서 결정하자고. 추세가 이런 각도의 추세가 나와준다면은 매수를 들어가는 거고, 여기까지 온다면 여기서 다시 사면 되는 거지. 자, 소룩스 죄송합니다. 소룩스는 <laughs> 아니 매물대도 무슨 가짜 매물대 만들어 놓고, 아 이거 내일부터 보려고 <laughs> 잘. 아이씨, 이거 어차피 지네들이 만들어 놓은 건데 120분봉에서 5선 안 깨고 요짓하고 있는 거야. 내가 이게 얘를 본 지가 얼마 안 돼갖고 느낌이 났었는데 결국 정직하게 얘기해서 200분봉에 5선 띵 하고 부딪히고 올라간 거야. 그러니까 이런 거 부분에 대해서는 상승한다 그러면은 매물대 탈출이니까 당연히 가격이 더 나오겠지. 횡보할 수도 있고 눌릴 수도 있는 건데 그냥 깔끔하게 캔들로 200분봉으로 보시면 그래도 뭐 하려는 것 같잖아. <laughs> 아 정말 진짜. 아 얘를 갖다가 방송하고 또 잊어버리고 딴 거 바빠서 못 샀거든 내가. 오늘 살 수도 있는데 오늘도 바빴지. 딴 거 하느라고. 자, 이렇게 된 거야. 자, 바꿔 얘기하면 여러분들이 여기서 그림을 그리셔야 되는 건 뭐냐면은 오랫동안, 아 죄송합니다.
오랫동안 이평선들이 쭉 내려오다가 싹 브레이크 걸렸어. 요 구간만 옆으로 훌륭히 잘 보내준다면 얘가 요렇게 계속 상승하는 쪽으로 바뀌는 거야. 아주 오랜 시간을 두고. 좀 묵혀놔야지. 이렇게. 요렇게 되는 거지. 자, 또 여기서 봐야 될 게 뭐냐면 60선에서 짓눌려 갖고 이렇게 눌렸다가 이거 탈출하는데 시간 쓰는 거 봐봐. 그러니까 한 방 맞으면 기다리는 거 외에 대안이 없어. 그러니까 이런 어정쩡한 자리에서 절대 들어가시면 안 돼. 눌려 있을 때. 지금은 다행이지, 버티셨으면. 자, 그래서 이거를 라인 차트로 보게 되면 라인 차트에서 200분봉의 결은 요 정도야, 느낌이. 근데 이게 120분봉으로 가서 단기적으로 놓고 보면 훨씬 좋게 선들이 위로 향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을 거야. 자, 탄력 받았어. 선들이 올라가기 시작했어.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국은 올라가는 종목이라든가 이런 부분을 싼 자리에서 공격하시는 것도 효율적인 방법이야. 왜? 시장보다 센 애들이니까. 그래서 얘네들한테 있어야 되는 거야. 삼류에 이상한 데가 있고 말이야. 이론으로 너무 무장돼 있고 이러시면 다쳐. 자, 바이옵트로는 통과할게. 자, 디지게. 그냥 계속 구경하셔. 구경할 가치가 있어. 그래, 대체 어디까지 옆으로 가라 보자, 이렇게 보시면 돼. 근데 여러분들 웃긴 게 뭔지 알아? 3년, 5년 갔다가 그거 끝까지 참은 분이 300%, 500% 먹고 나오시는 분들 많아. 자, 이 회사는 그럴 만한 가치는 없어. 그냥 차트의 형태로서 구경이야. 재밌잖아. 풍강은 양아치 짓을 한 거야. 자, 이건 양아치기 때문에 요 부분에서 12분봉상에서도 이렇게 보면 여기가 한번 지지해야 될 자리인데 음봉 한번 때려버리고 난 다음에 끝까지 다 밀어버렸거든. 오른 게 의미가 없다는 얘기지. 모양 안 좋아졌잖아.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 애가 차트를 딱 봤을 때 봐도 너무 못생겼잖아. 아, 여기서 있어야 될 이유가 없잖아. 거래량이 2130만 주 터졌어. 풍강이 이게 내가 알기로 주수가 작거든. 내가 아는 회사니까.
980만 주에 2100만 주 터져. 아, 정말. 대주주분도 좀 있을걸? 30%. 뭐야 대체. 온 물량을 누군가 하루 왼종일 치고받고 하면서 이랬단 얘기인데, 자, 저런데 안 가는 게 좋은 거야. 오늘 이익이 나서 딱 끊어 먹으신 분들은 축하드리겠지만은, 결을 볼 때는 일단은 여기서 이런 것들이니까 그러니까 단타 치려면 막 2분봉 봐야 된다니까 결국 이 자리 맞잖아. 미끄러지고 못 올라서 한 번 쏟아지니까 빌빌빌 이러고 나서 시간 외에서 올라가고 안 올라가고 이런 부분들. 자, 이런 부분들은 일회용으로 급등 줬을 때 땅 때렸다. 그걸로만 마무리하는 거야. 자, 그래서 내가 여러분들께 6740까지 갔었으니까 단타통은 나온 거잖아. 그러니까 결국은 어제 방송했는데 오늘 이렇게 뛰었는데 아침에는 안 비쌌잖아. 여하튼 간에 조심해야 돼. 진짜. 아이, 정말 정말. 아까도 채팅창에서 얘기를 제가 말씀을 드렸지만 이 양들이 침묵이 아니라 양들의 천국이야. 어떻게 된 게. 자, 휴니드 현재 일봉의 20선상에서 아슬아슬하게 붙어 있는 거야. 여기서 여러분들께 내가 말씀을 드릴게. 이게 어떤 부분들은 잘못 생각하는 분이 뭐냐면은 이 부분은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야. 그래서 이론도 잘못되면은 큰일 난다는 얘기인데, 자, 주가가 빠지든 안 빠지든 주주로서의 마음을 얘기한다면 20선이 무너지는 것은 내가 받아들일 땐 빨리 안 간다는 거지 완벽하게 허물어진다는 걸 의미하지 않아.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여기서 이때 이날에 12월 24일 종가였고 12월 27일에 시초가쯤 되는 이 부분을 지킨 것을 놓고 볼 때 여기서 누울 수 있는 파동의 부분이라고 생각을 해야지 매도에 대한 부분은 아닐 것 같아, 내 느낌에는. 그래서 관심 있게 보고 있는 거고, 200분 봉에서도 아주 완만하게지만 옆으로 잘 가고 있고, 가만히 들여다보고 계시면 추세가 올라가는 거를 보실 수가 있을 거야. 자, 이때 만에 하나 시장이 충격을 받는다면 8,000원 정도의 가치는 있는 주식이 아닐까 싶어. 자, 그리고 이 부분에 대한 주식은 지금 현재 이익이 나기 시작했고 단일 판매 공급 계약 이런 부분들도 이렇게 해서 또 회사가 실질적으로도 좋아지고 있고 방산에 대한 부분이니, 자, 느긋하게 바라보시기를 바랄게. 그 이유는 휴니드가 운이 좋다면, 엄청나게 회사가 탈바꿈한다면 언젠가 액분하게 되면 이런 게 1000% 나오는 거거든. 자, 빅텍도 예전에 별 볼일 없었던 회사였어. 내가 시장에 너무 오래되다 보니까. 자, 그래서 휴니드는 이렇게 보시는 게 맞는 것 같고, 200분봉에서 매물대를 해봤을 때, 자, 밀리냐 마냐인데 뭘 밀리고 말고 자시고 할 게 뭐 있어. 이 매물대는 무시해야지. 지네들이 만들어 놓은 건데. <laughs> 다 옛날 지네들 거 아니야 이거? 죄송합니다. 있는 그대로 매집하다 죽겠다 이 자식들아. <laughs> 왜냐면 나 얘 들어온 지가 오래됐었거든 예전에. 자, 프로이천. 자, 이 부분에 대한 거는 내가 오늘 프로이천은 하이씨, 이거 매매 어떻게 했는지 잊어버렸다. 남았는데. 여하튼 <laughs> 프로이천 단타쳤는데 잊어버렸다. 자, 프로이천 바라보는 내 시각은 120분봉 상에서 오선이 훼손되고 이런 안테나 자리를 못 올렸다는 것은 물건을 살살 녹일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의심을 합리적으로 해볼 필요가 있어. 그 얘기는 뭐냐면 거칠다 보니 그렇게 얘기를 하는 거지 못 올라간다는 게 아니야. 일봉으로 봤을 땐 이렇게 바짝 세워놨잖아. 응? 자, 이 부분은 전형적으로 자, 브레이크 걸리고, 자, 브레이크 걸리고 숨 고르고 그 다음에 빵 뜬 모습이거든. 근데 오선에서 이격이 너무 심하니까 조심하라는 얘기지. 오선에서 이격이 심하니까 조심하라는 얘기야. 자, 그냥 그래, 3,500원이면 연습해보자. 가능해. 자, 이렇게 얕게 잡는 부분에 대해서는 이 가격보다 나는 위로 감당을 할 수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좀 주수를 줄이시더라도 1, 200원 위에서 잡으실 수도 있는 거고 더 밑에서 잡으셔도 되고 그런 거지. 아, 정말 얘네들도 진짜. 뭐 요런 정도 선이야. 높게 본다면 윗공간이 될 거고 얕게 본다면 아랫공간이 될 거고 뭐 가격 요런 정도거든. 그래봐야 뭐 여기 전후 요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 매물대, 지네가 만들어 놓은 매물대니까 <laughs> 여기서 매물대 점점 뚱뚱하게 돼갖고 여기 막대가 쭉쭉 늘어나서 꽉 차잖아. 그러면 나중에 가도 많이 가겠지. 그렇게 되는 거야. 그게 그럴 수밖에 없는 구조가. 이게 주수가 2700만 주짜리라고 그러는데 이게 2700만 주가 아무것도 아닌 게 대주주 지분이 81.86%야. 내가 얘네들 자사주도 몇 프로 있는 걸로 알고 있거든. 물량도 없어.
맨날 지들끼리 치고받고 하는 거지, 세력들끼리. 자, 알에스오토메이션. 자, 이 부분에 대해서 알에스오토메이션이 아까 내가 그 잠깐 여기 이익이 어떻게 난 거냐면은 사실은 나는 이 로봇 쪽 부분이 좀 구리구리 하길래 발을 뺐었단 말이야. 그러고 있는데 올라갔다 내려오길래 요 구간 이용해서 잘라 먹은 거야. 1분봉으로. <laughs> 아니, 보고 있으니까 한 거지. 안 보이면 안 해. 자, 아스플로인데 얘네들 얌전하게 봤는데 뭐 운전이 왜 이래. 자, 그런데 웃긴 것은 채널 안에서 가격이 놀았는데 이런 부분은 이건 장난질인데 뭐 미는 걸 올렸다 이렇게 보기도 어렵고 20분 봉이야. 여러분들이 보실 때는 그냥 이 채널 있지? 이 가격 안에 있으면은 그냥 가두리에서 왔다 갔다라고 생각하시면 되는 거야. 자, 일목균형표에 20분 봉으로 가봤을 경우에 20분 봉은 한 달간의 기간이니까 단기지. 그래서 일목균형표가 미래를 읽기에 좋은 거야. 쳐다보고 있기가. 다른 차트들은 시간이 잘려버리거든. 여기 뭐 안테나 자리라고. 뭐 올라가 주면 좋고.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서 두 가지 생각을 해보셔야 되는데, 첫 번째는 이 20분 봉이란 얘기야. 주봉으로 보면 아무것도 아니야. 주봉으로 보면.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여기서 작전을 세우실 때 어떤 작전을 세우셔야 되냐면, 요거를 뚫고 올라간다. 그럼 간다라고 판단해야 되는 거고, 여기서 무너진다? 아래서 살 수 있다라고 판단하셔야 되는 거야. 자, 20분 봉 매물대도 지금 봤는데 뭐 뚱뚱한 구간이야. 지들이 알아서 하겠지. 티라유텍 아까 했고. 자, 이렇게 해서 오늘 내가 있었던 부분들은 다른 매매들도 있고 더 있긴 하지만은 오전에 한 부분들도 있고 해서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게. 여러분들께 제가 다시 한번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다면, 자, 우리는 이익이 나기 위해서 주식 투자를 하는 거야. 손해가 나기 위해서 하는 게 아니란 말이야. 그런데 모든 분들이 말씀을 하실 때 주식뿐만이 아니라 세상 모든 일들이 안 어려운 일들이 없고 돈 벌기 어렵다고들 하잖아. 자, 그때 여러분들께서 너무 공부를 해서 극복하려고 그러지 마. 자, 내가 여러분들께 말씀드리는 것은 지나간 것은 지나간 대로야. 노래 가사처럼. 다시는 오지 않아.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느리게 걸으면서 바라보는 게 정확할 수가 있는 거야.
물론 아, 그때 살걸 이런 종목도 있을 수가 있겠지만은 반대인 상황이 되면 굉장히 힘들어지는 거고, 퍼센테이지는 이렇게 간단하게 내가 말씀을 드릴게. 자, 로스컷이나 이런 부분에 대한 필요성이라든가 판단 부분은 중요한 부분이 왜 그러냐면, 자, 10,000원짜리 주식이 30%가 빠지면 7,000원인데 7,000원에서 40% 올라가면은 9,800원 밖에 안 돼. 근데 누가 7,000원에 사서 난 20%도 좋고 30%도 좋다라고 생각을 한다면 이길 수가 없는 거야, 윗단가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가격이 전부인 거야. 싸게만 산다면 여러분들께 제가 싼 자리들을 소개를 간간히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방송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